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물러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의 말씀을 트집잡아 올가미를 씌울까 하고 궁리한 끝에 자기네 제자들을 헤로데 당원 몇 사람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이렇게 묻게 하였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진실하신 분으로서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도 꺼리지 않고 하느님의 진리를 참되게 가르치시는 줄을 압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카이사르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간악한 속셈을 아시고 "이 위선자들아, 어찌하여 나의 속을 떠보느냐? 세금으로 바치는 돈을 나에게 보여라" 하셨다. 그들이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오자 "이 초상과 글자는 누구의 것이냐?" 하고 물으셨다. "카이사르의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대답하자 "그러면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리고 하느님의 것은 하느님께 돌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경탄하면서 예수를 떠나갔다. 아멘. 시간 제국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요즘 단풍이 아주 예쁘게 곱게 물들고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이 이제 다를 정도로 아, 나무들이 울긋불긋 색을 다르게 하고 있는데요. 어, 서울 경기권은 다음 주까지 가도 단풍의 절정이라고 합니다. 어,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마음도 좀 어, 예쁘게 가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가을 하면 단풍 말고 떠오르는 것이 있는데요. 혹시 뭐 있으십니까? 저는 운동회입니다. 그래서 아마 다들 아이를 키우셔서 운동회에 큰 감흥이 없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저희, 아, 금요일 날 저희 아이 그 운동회에서 한번 참석했는데요. 너무 즐겁고 재미있더라고요. 그 파란 하늘과 단풍이 곱게 든 운동장에 아이들이 올망졸망 이렇게 모여서 그 뛰고 있는 모습이 아주 삶의 생동감을 더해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운동회 풍경도 좀 많이 바뀌었는데요. 제가 그 국민학교죠, 저는. 국민학교 다닐 때 운동회는 이제 마을 잔치였습니다. 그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온 가족이 그 운동장에 돗자리를 펴고 그 김밥도 먹고 또 이제 거기 와서 파는 번데기, 소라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하루 종일 뛰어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면 먼저 들어오는 친구들에게는 손에 도장을 찍고, 찍어주고 나중에 이제 공책, 뭐 연필 이런 것도 선물로 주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학교 운동장이 좀 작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은 그 학교에 올 수가 없고 그냥 아이들만 운동회를 합니다. 그래서 저, 저학년, 그것도 부족해서 저학년, 고학년 이제 따로 나누어서 이제 운동장과 체육관을 이제 사용해서 오전과 오후 나눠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그래도 학부모들은 또 굳이 학교를 찾아와서 교문 그 틈새를 통해서 아이들이 뛰는 모습들을 또 지켜보기도 합니다. 역시 운동회의 별미는 그 응원전과 이어달리기입니다. 게임을 이길 때마다 아이들은 목청이 터져라 막 아주 힘차게 환호하죠. 그리고 또 달리기를 하다가 선수가 넘어지면 탄식하게 되고요. 또 그러다가 역전을 하게 되면 환호를 어, 터뜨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 게임 한 게임 그 진행될 때마다 전 그 점수판에는 백 팀 몇 점, 뭐 청팀 몇 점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점수가 올라갈 때마다 아이들의 마음은 이제 초조해지기 시작해지는데요. 선수가 게임에서 그 실수라도 이렇게 하는 날에는 아주 그 실망감이 그 대단합니다. 그리고 곳곳에서 결국엔 울음을 터뜨리는 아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선생님은 결단을 하죠. 이 점수판을 뒤집어 버립니다. 점수판을 없애버렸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이 점수에 연연하지 않고 경기를 즐깁니다. 그리고 아주 한바탕 즐거운 그 잔치가 벌어지죠. 금요일 날 있었던 그 제 아이가 다니는 학교의 그 운동회 풍경이었는데요. 그 선생님은 그 경쟁의 점수판을 치워버리고 아이들을 아주 신나는 운동회 그 잔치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운동회가 누구를 이겨야 하는 그런 경쟁의 장이 아니라 그 아이들의 즐거운 축제로 만들어 준 것이죠. 그래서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되었습니다. 또 우리의 삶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살면서 얼마든지 즐겁고 흥겨운 나날을 보낼 수가 있는데요. 본질을 놓치기 시작하면 그 삶은 울음바다가 되고 맙니다. 점수판 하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경쟁의 장이 되기도 하고 축제의 장이 되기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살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본질이 무엇인가 잘 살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읽었는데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덫을 놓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어떤 대답을 하든 질문을 해서 어떤 대답을 하든 아주 곤란한 상황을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질문에 그 빠지기보다 삶의 본질이 무엇이냐에 대한 답을 내놓습니다.
어, 지난주에 그 함께 모이지 못했는데요. 지난번에. 지난 말씀이 포도원 소작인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소작인들에게 포도원을 맡기고 이제 추수할 때가 되어 자기 종들을 보내서 그 수확물을 좀 받아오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작인들은 이 포도원을 뺏기 위해서 이 종들을 죽이고 심지어 나중에는 그 주인의 아들까지 죽이는 그런 일을 벌이죠. 결국에 주인은 직접 나서서 악한 소작인들의 목숨을 빼앗고 그리고 제때 소작인을, 소작료를 바칠 그런 사람에게 포도원을 맡긴다. 뭐 그런 비유였습니다. 이것은 하늘나라에 관한 것이었고요. 그 율법학자 그리고 바리새인 뭐 이런 사람들은 이 하늘나라를 망치는 악한 소작인이었다. 뭐 이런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이 장 그 일 절부터 앞절을 이렇게 쭉 앞쪽을 보면 이런 본문입니다. 임금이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초청했는데 이 초청받은 사람들이 그 혼인잔치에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밭으로 가고 장사하러 가고 또 심지어는 이 초청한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임금은 군대를 보내서 자기 종을 죽인 사람들을 처단하고 이 동네도 완전히 불살라버렸다. 뭐 이런 비유를 예수님이 또 듭니다. 이 비유를 들은 바리새인들은 아, 이것들이 이 말씀들이 우리를 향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하늘, 하나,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종교 기득권자들은 이를 거부하고 목숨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비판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고 감옥에 보낼 그런 구실을 찾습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은 묘수를 찾아내지요. 어떻게 하면, 어떤 질문을 하면 예수님이 곤란을 겪을 것인가, 그 질문을 찾은 것입니다. 그들은 헤롯 당원 몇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이야기할 수 있도록, 답변할 수 있도록 막 칭찬을 합니다. 아, 선생님은 아주 진실하신 분입니다. 선생님은 겉모양으로 그 판단하지 않으시고 아주 누구에게나 아주 하나님의 진리를 그 가르치시는 분입니다. 뭐 이렇게 막 칭찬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들의 질문에 이제 대답하지 않으면 뭐 예수님은 진실하지도 않고 사람들을 가려서 만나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했던 질문은 단순합니다.
카이사르에게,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유대인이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은지 아닌지 답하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사실 이 질문은 굉장히 간사하고 교활한 질문인데요. 그 로마인들은 이제 식민지, 그 정복한 식민지를 다스릴 때 세금을 거두는 것을 그 다스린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로마가 식민지를 지배하는 방식은 그 지역의 자치권을 인정을 해주고 세금을 걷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유다, 유다, 유대 그 땅에도 헤롯 대왕이라고 하는 자체 그 왕이 있었죠. 그 왕을 통해서 그 지역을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에 세금을 바치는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라는 그런 신앙과 배치되는 것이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더욱이 당시 시대 상황을 보면 이 문제는 좀 민감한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 학자들은 이 마태, 마태복음이 쓰여질 당시, 예수님 당시가 아니라 마태복음이 쓰여질 당시를 좀 주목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 칠십 년 이후 뭐, 뭐 백 년까지도 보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기록된 책입니다. 당시에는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가 그 통치하던 시기였습니다. 이 돈이 그 로마의 세금으로 내는 돈이 어디에 쓰여졌냐면 유피테르 신전을 재건하는데 사용되는 그런 돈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힘으로 세금을 거두어 가는데 뭐 유대인들이 안 낼 수는 없겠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바로 이 점을 노리는 것입니다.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십이, 오늘 본문 이십이 장인데요. 십칠 장에도 세금에 관한 본문이 있습니다. 성전세를 이제 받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왜 당신들은 성전세를 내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어, 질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걸 어떻게 해결했냐면 바다에 낚시를 던져서 제일 먼저 그 건져 올라오는 물고기에 입을 열어보아라. 그래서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아서 입을 열었더니 거기에 그 은전이 들어있었다. 이것으로 성전세를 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성전세라고 마태복음 기록했는데 학자들은 이것도 역시 그 칠십 년 이후를 생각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칠십 년대에는 성전이 불타, 불타고 로마가, 아니, 유대가 완전히 멸망하고 없어진 이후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성전세도 없는 것이죠. 로마 제국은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의 세, 이것을 걷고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피테르 신전 재건을 위한 그런 돈이었습니다. 유피테르라고 하는 신은 로마가, 고대 로마가 건국될 때 당시에 우리의 신으로, 로마의 신으로 이제 받아들인 그런 신인데 왕을 보호하는 그런 신으로 생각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세금이 옳으냐, 옳지 않으냐 이렇게 물음으로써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는데요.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의 힘에 어쩔 수 없이 세금을 낸다 하더라도 그것이 옳은 일이냐, 옳지 않은 일이냐 이렇게 묻는, 가치를 묻는 것이죠. 만일 옳다고 하면, 세금을 로마에 내는 것이 옳다고 하면 신성 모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유대인들로부터 버림을 받을 것이 분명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고 있죠. 헤롯 대왕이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그 로마 제국의, 로마 황제의 상징인 독수리상을 세워놨을 때, 어, 좀 과격한 유대인들은 그, 그 쫓아가서 그 상을 끌어내리고 부셔버렸습니다. 또 빌라도가 이후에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부임할 때 그 이 독수리의 상, 형상이 그려진 그 군기를 반입했다가 아주 거센 저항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로마에 세금 내는 것이 옳다라고 대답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었죠. 또 반대로 로마에 세금을 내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하면 이 권력자들은 로마는 유대인을 선동한다 이렇게 고발할지도 모릅니다. 로마에, 로마에게 내는 세금이 옳지 않으니 내지 말라라는 말처럼 들릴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헤롯 당원들과 같이 예수님을 찾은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옳은가 옳지 않은가에 대한 그 질문에 직접적인 답변하지 않으십니다. 아주 지혜롭게 대처하십니다. 그 로마에 바치는 세금, 그 세금에 그 데나리온 한 닢을 이렇게 보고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이 동전에 새겨진 초상과 글자는 누구의 것이냐? 그 동전에는 황제를 가리키는 얼굴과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대답하시죠. 카이사르의 것은, 황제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라. 이 말씀은 굉장히 그 상반되게 해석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정치와 종교를 분리해야 된다라는 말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종교는 절대로 정치를, 정치에 대해서 관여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국가에 충성해야 된다. 파라 예수님도 그 카이사르 황제의 것은 황제한테 주라고 했지 않느냐. 어? 일반 시민들은, 사람들은 어? 국가가, 황제가 무엇을 하든 그것 거기에 따라야 된다. 불의에도 따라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동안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에 비춰보면 그런 해석은 말도 되지 않는 해석입니다. 학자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예수님의 반응이 좀 모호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절대적이고 배타적인 주권을 이야기한 것이다. 그렇게 역설적이게 이야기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려주어라 라고 이제 한 말씀, 돌려주다 그 말이 희랍어로는 아, 아포디노미라는 그 말인데요. 이것은 빛을, 빚진 것을 다시 그 돌려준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정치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것이죠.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고, 그런데 황제에게 돌려줄 것은 이, 이 동전뿐이다, 이런 말이다. 이렇게 역설적으로 예수님이 답한 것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섬기고 있는 신이 누구인지 살펴라. 과연 하나님인지 로마 황제인지 그렇게 말이죠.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의 세금 질문에 단순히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 것이 아니고 좀 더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대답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이 땅의 질서 밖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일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하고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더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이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다른 사람을 짓밟는 행위가 정당화될 수 없으며 돈을 벌기 위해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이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습니까? 나에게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돈이 신이 되어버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돈이 된다면 다른 모든 것은 수단으로 여겨지는 그런 세상입니다. 자연도 돈을 위한 수단이 되고 사람도 돈을 위한 수단이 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 쿠팡이라고 하는 그 온라인 유통 회사가 있죠. 굉장히 큰 기업입니다.
어, 요즘에는 다른 온라인 쇼핑몰이 이렇게 하향세고 쿠팡이 굉장히 그 커지고 있다. 굉장히 전에 계속 흑자였는데 이번 아니, 적자였는데 이제 흑자로 돌아섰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저도 쿠팡을 몇 번 이용해 보니까 참 편리한 것이 있습니다. 전날 저녁에 그 물건을 구입했는데 다음날 새벽에 문 앞에 그 물건이 와 있습니다. 아주 급하게 물건이 필요한데 구입하지 못했을 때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편리함 반대편에는 힘들게 노동하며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얼마 전이었는데요. 시월 십삼일 새벽에 경기도 군포였습니다. 이 쿠팡 그 배송 노동자가 어, 물건을 배송하던 중에 심장에 이상이 생겨서 사망을 했습니다. 나중에 부검을 해보니까 이 심장이 정상 크기보다 두 배 이상 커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이 노동자는 쿠팡의 하청업체, 그 하청업체에 또 하청을 받은 그런 노동자였는데요. 쿠팡은 자기네 소속이 아니라고 아무 책임도 지지 않으려고 그렇게 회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쿠팡은 대리점, 그러니까 하청을 주면서 그 용역계약을 이제 하는데 아주 여러 가지 지표들을 어, 설정합니다. 그리고 이 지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그런 조항들을 넣고 계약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 노동자들은 이 계약을 달성하려면 단 하루도 쉬기 어렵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택배 노조가 있죠. 택배 노조에서 택배 없는 날을 시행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추석 전날인가요? 그때 추, 택배 없는 날을 시행했는데 쿠팡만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한 택배 기사는 건강이 좀 안 좋아서 한 사 일간 휴가를 냈다고 하는데요. 이 회사는 대체 인력 투입 비용으로 이백육십사만 원을 청구했다고 합니다. 쉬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국회에서는 국정감사에 쿠팡이 증인으로 출석하기를 계속 요구했는데 국민의힘에서 계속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한 열흘 전까지 계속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더 저렴하고 더 편리하게 생활하는 것, 그 이면에는 누군가 내가 편리한 만큼, 내가 더 저렴한 만큼 그것을 발로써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돈이 신이 되어버린 세상에서 사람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람은 거대한 시스템의 한 부품으로 전락했고 망가진 부품은 쉽게 다른 부품으로 교체해버립니다. 우리가, 우리가 편리한 것 이면에 누군가의 희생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누군가가 대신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돌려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의 본질이 무엇인지 잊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돈의 제국에서 벗어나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피조세계가 소중한 하늘, 하늘나라로 옮겨가야 합니다. 예수께서 선포하시고 그리고 초청하신 하늘나라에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